계속해서 도서관과 소관 예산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정자 도서관 과장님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서관 팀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민복순 도서관 행정팀장입니다. 백진희 도서관 운영팀장입니다. 지금부터 도서관과 소관 이천이십일 년도 제삼 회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도서관과 예산액은 총 사십억 사천사백육십삼만 구천 원으로 기정예산 사십일억 육백육십일만 오천 원보다 육천일백구십칠만 육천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주요 감액 요인으로는 도서관 전산장비 유지 보수비 및 공립작은 도서관 운영 위탁 사업비 감액 등입니다. 그럼 세부 사업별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설명서 오백칠십일 쪽 청사유지 관리입니다. 일죽도서관 청소기간제 근로자의 근로시간 축소로 보수 이백칠십이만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을 위해 공도도서관 책소독기 구입을 위한 자산 및 물품 취득비 천삼백만 원을 신규 편성하였습니다. 설명서 오백칠십이 쪽 정보통신 운영입니다. 도서관 정보통신 장비 유지 관리 용역비로 계약 집행 잔액 천이백칠십오만 구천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이어서 문화활동 및 독서진흥입니다. 계속되는 코로나십구로 다수의 정보 취약계층 대상 책 읽어주기 진행이 어려워 자원봉사자 교통비 칠십이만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설명서 오백칠십사 쪽 작은 도서관 운영입니다. 대면 행사 축소로 인한 행사 운영비 및 시설 유지 관리비, 퇴직자 미발생에 따른 인건비 등 민간위탁 사업비 지출 감소에 따라 오천사백오십이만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다음은 공무직 근로자입니다. 공무직 근로자의 초과 근무 감소로 인한 급량비 사백팔십이만 원을 감액한 사항입니다. 마지막으로 반환금 기타입니다. 이천이십 년 공공도서관 독서보조기기 국고보조금 지원사업 집행 잔액으로 반환금 오십육만 삼천 원을 신규 편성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도서관과의 이천이십일 년 삼 회 추가 경정예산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배부된 검토보고서로 가름하는 것으로 질의답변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석하신 팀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산수 의원님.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우리 공도도서관 책 소독기 구입이 신규로 들어와 있는데 그 본예산이었나 책 소독기 구입 자산물품 취득비가 세워졌던 걸로 알고 있는데 공도만 빠졌던 거예요?
네. 아, 저희가 그 공도에 지금 기존에 있는 거는 그 네 권 책이 소독하게 돼 있는데 저희가 그 중간에 공도도서관에서 이용자 간담회 때 이용자분들께서 요즘 코로나 때문에 이, 그 책수가 많으니까 지금은 어린이 자료실에 한 대만 설치돼 있거든요. 근데 이제 종합자료실하고 어린이 자료실로 추가 설치를 좀 했으면 좋겠다고 돼 있고, 기존에 있던 게 내구 연한도 좀 지났고 요즘은 한 여섯 권 정도 한 번에 들어가서 소독할 수 있는 책들이 있어요.
네. 아, 네.
소독기가. 그래서 그런 걸로 신규 교체해서 공도만 추가로 또 세우게 됐습니다.
아, 그럼 추가 요인도 있었고 내구 연한 때문에 뭐 교체를 해야 되는 상황이 있었다.
네. 그리고 요즘은 또 코로나 때문에 그 도서관 이용하시는 분들이 조금 민감하세요. 그리고 책이 또 여러 사람이 이용하다 보니까 공도는 또 이제 어린이라 가족 단위 이용자가 또 많다 보니까 더 그런 요구들을 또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도 추경에 좀 안 세우고 싶었는데 이거는 조금 요즘 시대, 시기에는 좀 반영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추가로 계상을 했습니다.
아, 예. 아니, 그러면 아양이나 중, 뭐 중앙이나 전체적으로 뭐 상황은 좀 살펴보신 거예요? 지금 공도만 교체 요인이 지금,
예, 지금 어, 아양이나 공도나 작은 도서관 같은 경우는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없던 곳은 또 작년에 추가로 또 세워져 있고요.
네. 예, 예.
지금 공도는 기존에 있던 게 또 오래된, 내구연한이 좀 오래된 거예요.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안정열 의원님.
예, 안정일 의원입니다. 과장님, 저, 그 소독기 얘기하시는데, 아, 어떻게 소독해 놓은 거예요?
아, 소독기가 이제 그 전자레인지 같이 전자레인지보다는 규격이 되게 큰데요.
예.
뚜껑을 딱 열면 그 책을 이렇게 책이 있다면 이렇게 책 등을 이렇게 걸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여섯 권을 이렇게 걸치면 문을 딱 닫으면 책이 이렇게 이렇게 팔랑거리면서
아, 아, 이렇게 책 저기 이렇게 넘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저,
네, 이렇게 걸, 책, 이 걸, 거치대가 있어서 이렇게 책을 딱 걸쳐 놓으면 소독기 안에서 문을 닫으면 이제 그 안에서 향균이라든지 이런 걸로 해서 소독이 돼요.
바람, 바, 예. 아, 그러면 몇 권 해놓은 거예요, 그럼?
여섯 권, 여섯 권.
한 번에?
네, 한 번에 들어갈 수 있는 양이 여섯 권이에요.
그러면 뭐, 쉽게 얘기해서 많이 보면은, 많이 해야 되는 거네.
네.
그 인력도, 그 인력도 필요한 거네나.
네, 몇 번에 걸쳐서 해야 돼요. 보통은 저희가 작년에 코로나 때는 예약 대출, 문 앞에서 대출할 때는 저희 직원들이 그거 다 했었는데요.
어.
요즘은 그 어차피 공개된 장소 로비에 소독기가 있어서 이용하시는 시민이 직접 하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아, 아니, 전자레인지 그런 거와 비슷한 거에 비해서는 가격이 비싸네.
아, 네, 네, 그런 거는 두 대, 아, 한 대에 그러니까.
육백오십만 원이면. 난 그냥 들어가면은 그냥 자동으로 주르륵 해가지고 그냥 나오는 줄 아는 건데.
아, 네, 그렇지는 않아요.
그냥 저 위에다 놓으면 그냥 한 저 시간 몇 이렇게 맞춰 놓으면 그냥 소독이 되는 거예요.
네, 네.
알겠습니다.
또 질의할 의원이 계십니까? 없습니까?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도서관과 소관 예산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공정자 도서관 과장님과 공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